안녕하세요. 레벨업 투게더 기획 파트 정지연입니다. 제가 제작 중인 프로젝트는 러브레타입니다. 치매 걸린 노인의 연애 편지라는 부제로 횡스크롤 형식의 플랫폼 게임, 로맨스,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logline은 한글을 잊기 전에 편지를 전하기 위한 치매 노인의 여정입니다. 러브레터를 쓰기 위한 노인의 여정을 통해 순우리말의 아름다움과 한글의 소중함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러브레터의 시놉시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아침 주인공 덕수는 익숙했던 한글이 기억나지 않고 더 이상 적지 못하게 됩니다. 점점 단어를 잊게 될 것이라고 생각한 덕수는 마지막으로 젊은 날 연모했지만 한 번도 마음을 전하지 못했던 이에게 편지를 쓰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녀를 만나러 가는 길에도 기억은 점점 흐릿해져 가고 5개의 스테이지를 통해 러브레터를 완성합니다. 마침내 덕수는 짝사랑하던 명자를 만납니다. 명자는 편지를 읽고 둘은 행복한 듯 서로에게 기댑니다. 하지만 명자의 뒤에는 덕수가 보낸 수많은 러브레터가 있고 잠시 후 묘 앞에 웃으며 누워있는 덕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 옆에는 명자와 덕수가 함께 있는 가족 사진이 세워져 있습니다. 게임이 끝난 후에 덕수는 이미 명자와 결혼을 해 가정을 꾸렸지만 치매에 걸린 후로 먼저 세상을 떠난 명자에 대한 기억만을 가지고 고백하기 위한 여정을 떠났다는 반전 있는 스토리를 심어두었습니다. 다음은 게임 방법입니다. 여정을 방해하는 악당 캐릭터들은 공격으로 물리칠 수 있으며 악당 캐릭터를 없애면 초성이 나옵니다. 한 스테이지의 초성들을 모두 얻으면 순우리말의 단어가 완성되고 총 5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하나의 순우리말이 완성되며 그 스테이지별 순우리말의 의미가 포함된 문장인 러브레터가 한 문장씩 완성됩니다. 악당에 닿아 생명이 닳을 때마다 모았던 초성이 흐려지고 첫사랑과의 추억의 물건인 보자기를 만나면 기억력이 살아나 사라진 단어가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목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본 게임을 통해 순우리말의 활용과 한글의 아름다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게임에 대표적인 두 개의 장치를 심어두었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을 흐릿하게 만드는 악당을 물리치고 한글을 모아 편지글을 완성해야 한다는 룰이고, 두 번째는 순우리말을 주제로 한 5문장의 편지글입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차별화입니다. 첫 번째로는 프롤로그와 에필로그의 연결입니다. 프롤로그 시 플레이어의 일정 움직임이 될 때마다 캐릭터의 상단에 노란색 문장을 제외한 문장이 하나씩 뜹니다. 그리고 에필로그에는 프롤로그에 나왔던 장면이 반복되면서 이때에는 노란색 문장이 포함된 문장들이 떠서 플레이어의 시작에 치매라는 사실을 숨기고 에필로그에 새로운 반전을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하였습니다. 한국적인 요소를 담은 아트 활용입니다. 다양한 플랫폼 게임을 해보면서 한국적인 아트가 들어가 있는 플랫폼 게임은 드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한국적인 요소를 이 게임 안에 심되 너무 거부감이 들지 않게 아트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플레이어의 회복을 돕는 아이템으로 보자기를 선정하였고 게임 배경으로는 한국의 대표적인 장소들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실제 장소와 똑같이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적인 요소들을 넣어 연상시킬 수 있을 정도로만 제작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진행 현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초 기획들과 시놉시스를 포함해 캐릭터 설정, 스테이지 기획, 맵 구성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캐릭터 설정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면 주요 캐릭터인 덕수와 명자에 대한 기초적인 스토리를 구성했고 덕수에게는 기억에 가까워질수록 현재 상태인 노인에 가까워져야 하므로 스테이지의 변화에 따라 청년, 중년, 노년으로 캐릭터의 모습을 변화시킬 예정입니다. 그리고 악당 캐릭터인 별세포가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 치매를 촉구시키는 별세포에서 모티프를 따왔습니다. 악당은 작은 별과 큰 별이 있으며 작은 별은 기본 공격 후 초성 하나를 얻을 수 있고 큰 별은 크리티컬 공격 후에 초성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테이지입니다. 스테이지는 도시에서 시골로, 아침에서 노을로 흐르는 공간적, 시간적 배경을 설정하였습니다. 스테이지와 스테이지 사이에 순우리말 설명 및 편집글이 등장합니다. 이때 캐릭터가 한쪽에서 혼잣말을 하는 애니메이션을 넣어 치매에 대한 복선을 깔아둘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테이지별로 공간적 배경과 시간적 배경을 설정해 두었으며 나와야 하는 순우리말이 무엇인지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맵 구성입니다. 스테이지별로 얻어야 하는 초성과 없애야 하는 큰 악당과 작은 악당, 얻을 수 있는 보자기의 수를 정해두었으며 이를 기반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기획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상황이라 GDevelop이라는 플랫폼 게임 제작 프로그램을 통해 프로토타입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본 프로젝트의 성과 목표입니다. 멘토링을 통해 체계적인 게임 기획 과정을 경험하며 기획, 아트, 코딩 등의 과정을 스스로 해결하며 게임 제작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순 재미를 넘어 메시지를 담은 게임을 완성해 포트폴리오를 쌓고 프로젝트 완료 후에 아트, coder팀을 꾸려서 추가로 디벨롭시켜 출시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까지의 일정 계획 및 내용입니다. 8월까지 기획을 모두 마무리하였고 8월 중순부터 아트에 대한 기획이 들어가서 9월 중순에는 아트 제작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발은 8월 말부터 시작해 11월 초까지 진행할 예정이고 검수 및 피드백 기간은 10월 말부터 11월 중순을 잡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